어서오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4일이고요. 카카오게임즈, 고바이오랩, 코오롱, 크리스탈 뭐 관련돼서 몇 개, 두 개 정도 있더라고요. 근데 유튜브 댓글로는 크리스탈만 말씀하셔가지고, 네, 일단 뭐 투자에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참고한다는 데는 살펴서 도움이 될 만한 재료로 삼음이니까 영상 보시고 필요 없는 부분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볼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이제 상장된 지 이제 얼마 안 된 종목이고, 뭐 각 게임주들이 그렇지만 지금 중국 관련돼서 이런저런 얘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 때문에 22일 날에 좀 올랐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시진핑 뭐 주석이 온다 만다, 뭐 판호가 열린다 만다, 뭐 요런 얘기들이 이제 왕왕 들리는 상황인데, 일단 이제 뭐 고점 찍고, 예, 거의 뭐 반토막 났죠. 예, 거의 반토막이 났고, 이런 봉이 나오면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예, 절대 들어가면 안 되고, 신규 상장주는 팁을 좀 알려드리면 고점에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떨어지면 그때부터 관심 갖고 좀 매매 관점으로 보시면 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렵습니다. 상당히. 예, 왜냐면 차트도 안 나와 있고 거래대금 일시에 몰렸다가 일시에 또 빠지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다행인 거는 이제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고요. 의미 있게 좀 들어오고 있죠. 한 3, 4일 동안 들어오고 있고, 요 4일 동안 올린 게 이제 전부 외국인이고요. 이제 개인들은 이제 물려 있는 분들은 이제 빠져나가야 되고, 기관이야 뭐 기관 우리 형님들은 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49,900원짜리죠. 예, 49,900원짜리는 5만원이라는 round figure가 바로 앞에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자리가 될 거고요. 2020년 12월 4일 날 약 한 1,000억 가까이 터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00억 가까이 터진 자리가 한 요 정도 자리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47,300원짜리, 47,300원짜리가 또 우연치 않게 60일선 지나가는 자리예요. 60일선이 47,270원이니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만들어 놨어요. 예, 볼린저 밴드를 정말 예쁘게, 예, 평행하게 만들어 놓고 거기를 이제 금요일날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겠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상승한 다음에 일단 기본 목표치는 53,000원 정도까지가 지금 보입니다. 여기 갭을 무조건 메꾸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월요일날 만약에 갭을 떠서 53,000원 이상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목표가인 뭐 요 정도까지도 가능한 상황이 되는 거죠. 예, 56,200원 정도까지 가능한 상황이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5만원, 53,000원, 56,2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럼 그 이상 가는 거는 모르냐? 예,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이제 실적도 받쳐줘야 되고 뭐 이런저런 이제 상황 여건들이 맞아줘야 되는데, 물론 뭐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이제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당기순이익이 700억 나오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3조 5천억이니까 PER로 50배 정도 받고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50배가 가능한 수준이냐라는 부분을 좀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미 뭐 이제 카카오라는 이름을 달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받은 부분까지 생각한다 그래도 뭐 적정 주가 언저리 라인 정도까지는 온 게 아니냐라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또 56,200원, 53,000원, 50,000원 자리 정도까지 오고 나면 그때 가서 또 21선 또 이렇게 쫙 올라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 올라가 있으면. 그럼 또 21선 또 눕히고 또 50,000원 또 지지하고 또 난리 부르스 치고 실적 나온다 그러면 또 가고 뭐 요런 이제 흐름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56,200원 정도가 이제 그 최대 목표치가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목표치는 50,000원, 그 다음이 53,000원 라인이다. 그러니까 매수를 어디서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위에서 하신 분들이라면 좀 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나 혹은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가령 뭐 50,000원에서 10% 줄이고 53,000원에서 10% 줄이고 56,200원까지 오면 10%를 줄이고 내려오면 여기 또 10% 줄인 거를 또 여기 자리에서 또 한 번씩 사는 거예요. 예, 사서 매수 단가 낮춰서, 예, 그리고 또 올라오면 또 팔고 또 사고, 이거를 이제 반복해서 해야 되는데 직장인이나 뭐 이런 분들은 생각하기 어려운 매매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있다. 그렇게 해서 내 자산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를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좀 중요하지 않겠느냐. 여기 위에서 물리신 분들에게는 좀 죄송하지만 당장은 모멘텀이 있겠느냐. 근데 이제 중국 이제 시진핑 오고 또 판호가 막 열리고 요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또 순식간에 또 급등해서, 예, 어디죠? 이제 다음 갭이 여기입니다. 지금 갭 보이는 데가 여기니까 73,800원까지 못 가라는 법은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고 일단 중국 상황에 조금 초점 맞춰서 보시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볼 종목은 고바이오랩입니다. 고바이오랩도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 얘 같은 경우는 차트가 좀 깔끔한 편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 거래량 터진 데가 여기잖아요. 그 다음에 거래량 터진 데가 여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처음에도 터진 데가 여기고요. 그 다음 터진 데가 여기예요. 그럼 45,000원, 그 다음에 뭐 46,800원, 뭐 47,300원 여기 라인이 지금 중요하게 거래량 터트리고 양봉 세웠던 종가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 정말 우연치 않게도 여기 라인을 지금 지지하는 흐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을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거든요. 요거를 저가로 바꾸도록 할게요. 예.
어디 갔어? 여기죠. 예, 요거를 이렇게 저가로 이렇게 딱 바꾸면 43,650원이에요. 43,650원을 깨는 건 매우 안 좋은 흐름이겠죠. 지금 단기적으로 박스권을 만들어 놨는데, 요 박스권을 만들어 놨는데 이 박스권을 만약에 하향 돌파한다 그러면 그 다음 박스권 라인이 어디예요? 여기 라인 정도란 말이야. 4만원 언저리 정도 되거든요. 요렇게 본다 그러면. 그럼 4만원부터 46,000원 사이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가정이 성립이 됩니다. 물론 뭐 바로바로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여기 갭자리가 있는데 갭을 또 살짝 안 메꾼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또 위험 상황인 거죠. 한마디로 따지면. 예, 종가로 본다 그러면 여기 41,950원. 그러니까 41,950원 혹은 4만원까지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니까 이게 지금 2,000원 가까이 떨어지면 거의 한 4% 정도 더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죠. 4,000원 가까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3,000원 가까이 떨어지는구나. 41,950원이니까요. 지금 가격에서. 그래서 43,650원을 종가로 깨는 건 매우 위험하다. 장중에 깰 수도 있겠는데 장중에 깨는 흐름에서 또 매도하긴 또 애매하죠. 왜냐면 또 살짝 또 밑꼬리만 달고 올라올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은 가격 라인 부분은 유도리를 좀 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긍정적인 건 얘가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을 얼추 했어요. 그래서 한 4일에서 12일, 4일에서 9일, 예, 4일에서 9일 정도를 기다리면 영업일수로, 그러니까 2주 정도죠. 2주 정도를 여기서 옆으로만 이렇게 횡보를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21선 돌파해서 한번 갈 수 있는 흐름도 나올 수 있겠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 라인이거든요. 이 몸통 절반을 돌파하는, 예, 5만원 정도, 49,100원 정도까지, 뭐 그렇게 아니더라도 21선 터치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21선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고, 그럼 21선 정도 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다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쌍바닥 만드는 기간이 앞으로 최소 4일에서 한 9일 정도 걸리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서 21선을 돌파하고 여기를 이제 차근차근 밟고 가야 되는데, 여기를 아마 물량 소화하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 이날에 55,600원 라인 정도까지 윗꼬리를 크게 달아주는 어떤 봉이 하나 쓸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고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뭐 JP 모건 헬스케어 뭐 1840억 규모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후보 물질 기술 이전 뭐 이런 게 있는데, 요런 얘기가 조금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모멘텀을 받고 갈 수 있고, 뭐 뭐 이 종목 같은 경우 뭐 제약바이오 뭐 대부분 뭐 실적이 별로니까요. 예, 그 부분은 볼 필요는 없고 일단 그런 기대감이 있고 내려온다면, 만약에 내려온다면 4만원에서 요 정도 라인 되겠죠. 예, 46,500원 라인 정도에서는 또 물타기도 또 가능하지 않겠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주가 흐름은 이제 이런 식으로 요렇게 떨어져 가지고, 예, 볼린저 밴드 하단 치고 여기서 이제 또 쌍바닥을 만드니 혹은 뭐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드니 뭐 요렇게 이제 움직일 텐데, 일단 43,650원을 깨는지 안 깨는지가 중요하고, 그리고 옆으로 어느 정도 횡보, 한 4일 정도 횡보해주다가 21선 한번 쳐주고 다시 또 4일 정도 횡보하다가 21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지 보는 게 조금 중요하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엔 코오롱입니다. 예, 코오롱은 뭐 잘 아시겠지만 뭐 이웅렬 회장님께서 지금, 예, 또 재판 중이시고, 예, 뭐 코오롱 생명과학의 인보사 문제 때문에 그런 상황이고, 뭐 이 종목이 오른 모습과, 예, 2015년도에 이렇게 올랐거든요. 예, 2015년도에 이렇게 올랐는데, 아, 이거 보기가 되게, 예, 이렇게 하면 조금 낫죠. 예, 2015년도에 이렇게 올랐는데, 2015년도에 이렇게 올랐을 때가 언제냐면, 예, 코오롱 생명과학이 올랐을 때 모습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얘는 지주사기는 하지만, 거의 뭐, 그 제약바이오의 종목과 거의 비슷하게 간다. 그러니까 보시면 코오롱 생명과학이랑 똑같은 흐름입니다. 예, 코오롱 생명과학이랑 똑같은 흐름이기 때문에 뭐 당장은 크게 기대할 바가 없다. 대신에 얘는 이제 지주사기 때문에 코오롱 생명과학이나 뭐 코오롱 티슈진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는 어디냐면 여기 라인이거든요. 예, 여기 29,850원 가기 전까지는, 예, 뭐 만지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사실은 뭐 기업의 어떤 큰 어떤 그런 게 바뀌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물론 이제 뭐 시가총액이나 이런 걸로 보면 말도 안 되게 저평가인 상황이지는 않습니다. 예, 하지만 뭐 당기순이익 올해 이제 늘어난 거 보면 이게 지금 얼마야? 600억, 1000억, 뭐 1300억 가까이가 영업이익이 나고 이제 2012년 이제 나오면 더 많이 나올 텐데, 그러면 PER이 지금 뭐 PBR도 그렇고 뭐 완전 개판이기 때문에 저평가된 건 맞아요. 저평가된 거는 맞고 뭐 배당도 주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나쁘지는 않은데, 일단 29,850원 가기 전까지는 얘는 그냥 인보사 사태가 끝나야 끝난다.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기술적으로 크게 의미는 없고요. 예, 만약에 뭐 떨어진다 그러면 뭐 이런 라인 정도 뭐 241선, 예, 부근하고 17,400원 이런 라인 오면 그냥 눈 감고 좀 사서 좀 버텨봐야 되는 거죠. 뭐 인보사가 없어지고 코오롱생명과학이 없어지더라도 코오롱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고 29,850원 넘기 전까지는 그냥 홀딩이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보도록 하고요. 그다음 크리스탈이에요. 크리스탈은 크리스탈 이제 신소재가 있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는 제가 이제 예전에 정리한 거 보니까 이제 뭐 그래핀, 예, 그래핀 관련된 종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점에서 이제 많이 떨어졌고, 3월 팬데믹 때 떨어지고 나서 크게 뭐 움직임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보시면 요즘에 이제 조금 움직여 볼까? 막 요런 이제 흐름인 거죠. 예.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윗꼬리 달았던 부분이 2,200원, 180원 정도 되는 부분인 건데, 여기 지금 물량을 대충 소화를 하고 요 봉으로 대충 소화를 했죠. 이날 이제 거래량이 2,100억 정도 터졌는데 이때 좀 소화를 해놓고 지금, 예, 눌림을 잘 해서, 예, 기간 조정까지 대부분 마친 상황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지금 쳐 올린 상황입니다. 거래대금이 없는 게 매우 유감인데, 1815원을 만약에 급하게 쳐올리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1880원, 1955원 정도까지도 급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관점으로 이제 볼 수 있겠어요. 여기 이제 돌파하는 여부는 여기서 이제 생기는 봉의 흐름에 따라 이제 되겠는데, 결국에는 뭐 따지고 본다 그러면 뭐 이 정도 라인 정도까지는 한번 들이쳐 볼 가능성은 있는 거죠. 2060원 정도 라인까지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떤 흐름이 나와주느냐, 뭐 이거를 이제 5일선을 이렇게 꺾고 가느냐, 뭐 혹은 뭐 21선을 이렇게 꺾고 가느냐, 뭐 요런 차이가 있을 텐데, 간다고만 한다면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핀이라는 소재가 상당히 이제 멋진 그 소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뭐 영업이익도 나오는 종목이어서 막 그렇게 막 그 뭐라 그럴까요? 사실은 시장에 이제 많이 이제 저걸 못 받는 상황인 거죠. 주목을. 예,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과연 얘네가 그래핀 그 인수한 기업으로 뭐 잘 하느냐 못 하느냐 이제 그런 싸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미래 성장성을 생각하고 그냥 묻어둔다라는 관점으로 보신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상황으로는 뭐 나쁘지는 않다. 예, 그냥 뭐 놔두면 언젠간 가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한 2,800원 정도까지는 월봉으로 봤을 때 뭐 한 번은 들이쳐 볼 만하고요. 굳이 매수를, 예, 굳이 내가 지금 당장 매수를 해야 된다기보다는 결국에는 여기저 시가자리인, 예, 월봉상 기준으로 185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뭐 한 이런 라인 정도까지 한번 보고요. 예, 이런 라인 정도까지 뭐 2180원 정도까지 보고 단기 투자도 좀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얘가 뭐 그 실적이 안 나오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이제 관련된 사업의 내용 부분은 본인이 다트랑 KRX 그 증권거래소랑 뭐 그다음에 관련 뉴스를 좀 찾아보셔가지고 확인을 좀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회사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으면 몇 년 동안 묵혀두고 가기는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크리스탈이 또 한 종목이 더 있죠. 크리스탈 지노믹스. 예, 얘는 뭐 이제 항체 관련된 슈퍼박테리아 항생제 뭐 이런 게 있는데, 어우, 뭐 많이 떨어졌어요. 주봉으로 보면 예, 16년도에 한 번, 18년도에 한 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여기 물량, 여기 물량 해갖고 이건 이제 작업해가지고 이거 한번 해먹은 거죠. 한마디로 따지면. 여기서 이제 설거지 파동이 한번 나온 거고요. 그 뒤로 이제 쫙 이제 뭐 여기 깨질 때 진짜 대박, 여기 깨질 때, 예, 이런 라인이죠. 예, 이런 라인 깨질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종가로 봤을 때, 예. 여기 그냥 넥라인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지지해주고 여기서 한번 지지해주고, 그러니까 요런 때 매수하는 건 상당히 위험 부담이 큰 거예요. 물론 뭐 여기 7%짜리 주봉이 하나 나오기는 했지만 여기 깨게 되면 바로, 예, 16,400원짜리는 상당히 중요한 자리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면 이제 16,400원이라는 자리가 여기서 저항받았고, 그다음에 여기 돌파했었고, 여기 지지받고 지지받고, 여기 깨고 또 지지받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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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지받고 저항받고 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16,400원 가기 전까지는 일단, 예, 특별하게 뭔가 할 필요가 없다. 예, 여기서 지지해주고 여기서 나가줬어야 돼요. 여기 2020년 10월 5일 날 나가줬어야 되는데 얘가 이제 확인해야 될 구간이 엄청 많은 겁니다. 한마디로 따지면 이게 지금 48주선인데 48주선이면은 한 1년 선 정도 되거든요. 네, 1년짜리인데 이제 휴일 빼고 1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년이 52주니까 53주인가요? 52주니까 어쨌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렇게 본다 그러면 얘가 이제 48주선을 좀 확인해야 되는 어떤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확인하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회사 내용에 대해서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심도 있게 알지 못해요. 그래서 회사를 믿고 안 믿고, 그 다음에 회사의 사업성이 성장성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이 부분을 좀 따져봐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임상을 하다가 뭐 많이 망하거나 또 혹은 뭐 신약을 냈는데 생각보다 안 팔린다거나 하면은 주가에 영향을 미치게 돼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거는 아직은 안 나오는 상황이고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48주선, 그리고 이제 저가를 슬금슬금 올리는 분위기여서 막 엄청나게 나빠 보이지는 않지만 일단은 뭐라 그럴까요?
여기서 지금 요 상황에서 이 작은 박스권이죠. 한 얼마 정도 될까요? 여기가 14,300원에서 15,500원 사이의 박스권을 조금 더 이제 늘려서, 예, 그러니까 좀 기간 조정을 조금 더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여기서 한 2, 3일, 4, 5일 정도만 이제 해준다면 한번 21선 혹은 61선까지 한번 쳐주고 다시 또 내려와서 요렇게 바닥 만들고, 그럼 21선에 내려와서 이렇게 완바닥이 만들어지면 61선 기준으로 21선이 이렇게 큰 바닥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럼 이걸 이제 롱텀 쌍바닥이라고 하는데, 긴 시간 동안 쌍바닥을 만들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여기 전고점 21,000원 정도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차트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기다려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뭐 손절이라든가 이런 건 특별히 잡아드리지 않을게요. 이미 뭐 엄청나게 물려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가도 안 적어주셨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서 손절가는 안 잡아드리고, 일단은 회사가 뭐 쓰러져가서 망하는 회사는 아닌 걸로, 예, 제가 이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러니까 일단은 좀 회사를 좀 믿어보고, 예, 기다려야 된다. 만약에 회사를 믿지 못한다면, 예, 도망 나와야죠. 예, 그 부분은 본인의 선택에 따른 겁니다. 예, 제가 회사 내용을 정확하게 막 하루 이틀 정도 시간 들여가지고 5년치 뉴스를 싹 다 보고, 그 다음에 회사의 어떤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기전들을 싹 다 보고 할 수 있는, 그렇게 이제 정성을 들여가지고 <laughs> 유튜브를 만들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그냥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는 요 박스권, 요 작은 박스권을 잘 지지해주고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월봉으로 보면, 예, 보시는 바와 같이 14,750원, 16,800원, 20,000원, 22,000원 라인 정도까지 요렇게 이제 마디 가격이 형성되고, 11,800원을 깨면은 회사에 큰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월봉 종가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팬데믹하고 여기 라인 정도 있는데, 뭐 조금 더 잡아보면은 이제 10,000원 라인 정도 되겠죠. 예, 10,000원을 만약 깨는 흐름이 나오면 회사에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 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월봉상으로는. 그래서 14,800원 여기만 이제 슬금슬금 슬금 지지를 해주고, 이번 달에 좀 지지해주고, 다음 달에 한 16,800원, 그 다음에 뭐 18,400원 뭐 요런데 한번 찍어주면서 슬금슬금 올라가는 흐름이 좀 나와줘야 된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제 그 매집 차트 쪽으로 볼 수 있는데, 뭐 외국인 기관이 또 잠깐 잠깐 샀던 부분을 생각한다면 뭐 그렇게 뭐 엄청나게 겁내야 되는 상황은 아닌데, 제약바이오가 항상 그렇듯이 시간을 많이 요합니다. 예, 그 부분을 꼭, 예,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예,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